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하늘 먼저 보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고요. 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마음, 하늘을 바라보는 것을 통해 나에게 주시는 그 마음에 귀 기울여 보시고 이 시간 굿모닝이라고 이야기해 주면서 내 자신에게 오늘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굿모닝. 자, 시편 오십삼 편 사 절 말씀 같이 암송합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 다음 마디입니다. 그들이 떡 먹듯이, 그들이 떡 먹듯이, 그들이 떡 먹듯이. 처음부터 갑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그 다음 마디입니다. 내 백성을 먹으면서, 내 백성을 먹으면서, 내 백성을 먹으면서, 내 백성을 먹으면서. 처음부터 갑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마지막 마디입니다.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처음부터 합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시편 오십삼 편 사 절 말씀. 음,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할 부분은 내 백성을 먹으면서입니다. 영어로 보면 eat my people. 내 백성을 먹어 치운다는 거죠. 음, 어제 우리가 어, 그들이 떡 먹듯이라는 그 부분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사람을 이런 빵과 같이, 네, 떡과 같이 여기는 약육강식의 그런 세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서 특히 마음에 닿는 건 내 백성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네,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 전능자시고 하나님이 주권자시고 하나님이 심지어 그들을 창조하시고 그들의 아버지라고까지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손을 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손을 댄 사람의 손이 어떻게 될까요? 네, 어떻게 될지 불을 보듯 뻔한데요. 근데 거꾸로 생각해서 우리가 그런 세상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낀다면, 우리 아버지가 계신데 두려움을 느낀다면 아버지께서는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요? 네.
얼마나 안타까워하실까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참 많은데요. 시켜 먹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같이 우리와 함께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통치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 보여주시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마음에 대해서 네, 온전히 알지 못해서 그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우리 마음에 품지 못해서 하나님을 마음을 참 아프게 해드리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 정말 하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나의 마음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나의 시선이 머물게 하시고, 아버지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에 나의 발걸음이 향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곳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귀 기울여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 우리의 발걸음이 하나님의 발걸음이 머무는 곳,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우리 시선도 발걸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